내가 강서방한테 뭐지?
음,
준서 밥도 잘 먹고 뭐 뭐, 뭐, 아니, 젖, 아니, 젖도 잘 먹고 잘 놀고 똥도 싸고 그러고 잘 지내고 있어요.
응.
그러니까 걱정 마요. 그랬더니 강서방이 뭐랬는지 알아? 걱정은 지금 여기가 걱정이, 걱정이요. 그래서 일이 한 산더미로 쌓였다고
<laughs> 음, 그런.
어,
갔더니 내가 걱정이요.
예.
<laughs> 이러고 왔더라.
아이, 그리고 제일 어제 갔는데 뭘.
준서야,
그러니까.
에?
아니, 회사 일이 이제 많으니,
아니,
준서야,
아, 내가 걱정 말라.
에, 여기 걱정을 제일 어제 갔는데 뭘.
그렇긴 하다.
준서야. 우리 준서 예쁘네.
이제 좀 졸리는가 보다.
음.
준서 웃어봐.
이제 자네.
준서야.
준서야.
아빠한테 보낼 거다.
눈 똑바로 떴다, 우리 아들. 준서, 준서, 준서. 준서가 손을 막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어요. 오늘은 기분이 좋아요, 우리 준서. 오른손 돌리고, 왼손도 오늘은 움직이고. 이러니 손싸개를 안 해주면은 긁었어. 봐봐.
긁어. 응, 긁어.
저 딱 지
응,
어, 그러겠네.
얼굴에 딱 갖다 대고 있긴 해.
긁어. 그러니까 소매가 길었어.
준서야. 우리 준서 예쁘다.
응.
길어갖고 여기 찜매졌던가? 응, 소매 길어.
옛날에는.
응,
그러니까 이 옷이 아예 이렇게 돼 있어.
준서야.
응, 길어. 응, 응, 어, 어,
요즘은 여기 이렇게 손이, 손목이, 소매가 있잖아. 그럼 여기에 천이 하나가 더 달려 있어서 이걸 이렇게 뒤집어.
응, 응.
그러면 되는데, 어, 딱 이렇게 폈다가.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응,
근데 난 이걸 내가 만든 옷인데, 나중에 보니까 산 옷들 보니까 다 손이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는 손싸개가 필요 없는 거야.
응, 어, 응, 응.
근데 아무튼 이렇게.
아이고, 그런 것도 만들 줄 아냐?
근데 요즘 할머니 다 이렇게 잘라서 와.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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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매기만 해.
크기가 아예. 웬만하면 이 정도 크기니까 잘라서 오면 이제 나는 두 판을 이어서 이렇게 연결만
응,
준서야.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여기 끈 달아주고.
응.
준서 아빠 어디 갔어요?
그런 것들만.
준서야.
좋은 세상이다.
아이다.
준서야.
가면은 밥 안 먹고 약만 하나를 먹고 살을지도 몰라.
그 진짜로. 근데 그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준서야. 웃어봐.
어, 먹는 재미 있어야지.
응. 사람들 만나서 먹고 막 이러는 재미가 있는 건데 원래.
응, 응. 우리 저기 사촌 동생이 그랬어. 도토리 얘기가 나갖고, 응, 그 거칠게 갈아가지고 그냥 다 먹으면 영양분이 있어서 좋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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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랬더니 그 또 저번에 만났던 애숙모가 어느 교수님이 그렇게 말했어요.
까꿍. 준서야. 우리 준서 뭘 생각하고 있지?
먹는 거는 즐거운 마음으로 먹어야지.
응.
그걸 찡그려가며 먹으면 재미가 없다.
응?
근데 몇 판을 찍는 거야? 동영상으로 찍는 거야?
예.
<laughs> 아, 이제 이 팔도 좀 움직이지.
응.
자꾸 움직여야지.
철이 잘 놀고 있으니 됐지 뭐.
응, 응.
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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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직. 그만 찍어. 그렇게 길게 볼 시간도 없고.